다음은 사람의 유전형질 가, 다에 대한 자료이다. 가는 대립유전자 large A와 small a에 의해 결정되며 large A는 small a에 대해 완전 우성이다. 나는 대립유전자 large B와 small b에 의해 결정되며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 중간 유전이네요. 다는 한 쌍의 대립 유전자에 의해 결정되며 대립 유전자에는 D, E, F가 있다. D는 E, F에 대해, E는 F에 대해 각각 완전 우성이다. 복대립 유전이고요. 우열관계를 정리하면 D, E, F 순이 되겠네요. 일과 이는 가와 나의 표현형이 서로 같고 다의 표현형이 서로 다르다. 일과 이 사이에서 A가 태어날 때 A의 가, 다의 표현형이 모두 이와 같을 확률은 영이고 A의 가, 다의 표현형이 모두 삼과 같을 확률과 A의 가, 다의 유전자형이 모두 삼과 같은 확률은 각각 십육분의 일이다. 그림은 삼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일부 상염색체와 유전자를 나타낸 것이다. 자, 일단은 이 십육분의 일이 나오려면 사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 나와야 되겠죠. 자, 나가 small b, small b가 나오려면 일단 이건 중간 유전이니까 large B, small b, 그 다음에 large B, small b에서 small b, small b가 나올 확률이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일과 이의 나의 유전자형은 large B, small b예요. 왜 표현형도 같다라고 했으니까. 자, 가에서는 자, large A, small a가 나와야 되니까 얘네들은 우성 형질이에요. 우성 형질. large A가 있으니까 둘 다. 그리고 small a가 있으니까 한 명은 있고 한 명은 없을 수도 있는데 한 명이 없으면 사분의 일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러면 얘네들도 이형접합이에요. 그리고 다의 유전자형에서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서도 이와 같을 확률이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러면 다에서 영을 만들어 버리면 가, 가나 다, 다 같을 확률이 영이 되는 거죠. 그럼 영이 나오려면 이가 열성 형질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우성 형질 두 개가 이렇게 있으면 그러면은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디에프, 이에프 나오니까 얘와 같을 확률이, 표현이 같을 확률이 영이 됩니다. 그래서 일은 디이, 그 다음에 이의 다의 유전자형은 에프에프가 돼야 돼요. 자, 한번 염색체를 그려볼게요. 이게 일이고요. 이게 이예요. 일단 large A, small a 있고요. 자, 이는 에프에프라고 했죠. 근데 이 삼과 유전자형이 같은 유전자형을 이 가와 다의 유전자형은 A, large A, small a, D, F고요. 표현형이 같으려면 large A, large A, D, F도 표현형이 같으니까 이게 안 나와야 그래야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일단은 얘하고 만나야 되겠죠. 얘하고.
자, 그리고 여기에 D가 있어 버리면 얘도 되고 얘도 되니까 이것까지 나와 버리죠. 이게 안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일에 small a에 D가 있고 그 다음에 large에 E가 있으면 요게 안 나옵니다. 그죠? 이에프가 나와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면 얘하고 얘하고 만날 때만 되는 거니까 사분의 일이 나오죠. 그러니까 일과 이의 가 다의 유전자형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를 따져볼게요. 여기에서 일과 이에서 가 다의 유전자형이 몇 가지가 나오나 봅시다. Large A, large A, E, F, large A, small a, E, F. 자, 얘네들은 표현형이 같죠? 한 가지 나오고요. Large A, small a, D. 아이고, 잘못 썼네요. 자, T, F. 그 다음에 small a, small a, D, F 이렇게 나오니까 한 가지, 두 가지, 세 가지가 나와요. 그리고 나에 대해서는 중간 유전이니까 large B, large B, large B, small b, small b, small b 세 가지가 나오죠. 그러면 가 다에 대한 게 세 가지, 나에 대한 게 세 가지 나오죠. 그럼 다른 염색체에 있는 거 곱하는 거죠. 그럼 삼 곱하기 삼 하면 아홉 가지가 나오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